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내용이 대충 나왔는데요. 음, 일단 티제이 쿠폰이 네 장입니다. 어, 뭐 나쁘지 않죠. 솔직히 좋은데 조금 이제 심려가 되는 내용도 같이 곁들여 있다는 거. 음, 간단하게 내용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간단하게 볼게요. 먼저 티제이 쿠폰. 티제이 쿠폰 이제 첫 번째는 세 종류예요. 여기 보시면 상점 장비 복구권. 이거는 이제 액세서리죠. 캐시 악세 구입했던 거, 날린 거. 도전이 아니고 그대로 복구입니다. 복구해주는 거고요. 변신 또는 마법 인형. 둘 중에 하나 선택이에요. 변신이냐 인형이냐 둘 중에 하나 다시 재도전하는 거고, 무기 방어구 장비 복구권, 말 그대로 희귀 등급 이상 각인으로 복구해주는 겁니다. 이거 장비 이력이라던가 합성 이력이라던가 악세 이력은 유월 이십사일 오후 두 시까지, 오픈부터 유월 이십사일 오후 두 시까지가 기준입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굉장히 놀라운데 티제이 쿠폰 차-, 상점 장비 복구. 아마 룬은 포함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적혀있죠. 상점 장비 복구라고 되어 있는 거 보면 이름으로. 룬도 해줬으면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을 것 같은데 룬은 포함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상점 장비라고 써져 있으니까. 티제이 쿠폰은 칠월 팔일 정기점검 이후에 만날 수 있고요. 그리고 칠월 팔일 날 이 히든 쿠폰이 공개된다고 했는데 이미 기사로 나왔죠. 제작 실패했던 거 뭐 다시 도전하는 그런 쿠폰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제작 표시가 되어 있죠. 신캐릭터입니다. 역시 전사 종류인데 광전사예요. 광전사. 전사는 아니고 광전사. 여기 방패 끼고 있는 거 보면 원래 전사는 쌍으로 끼는데 이건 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고 칠월 일일 날 뭐 자세히 공개가 된다고 하니까 그때가 돼봐야 뭐 쌍검인지 방패를 끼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드루가베일, 아 얘네가 나오는구나. 드루가베일 새로운 변신이고요. 그리고 광전사 스킬, 스킬도 칠월 일일 날 공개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영지, 이제 지저성 나오고 황혼산맥, 그리고 이계의 제단, 리니지M 새로운 최상위 사냥터, 최상위래요. 그리고 신서버가 나와요. 특화 신서버 기르타스. 이제 최초의 오리진 서버라 그래서 지금 문양 아이템 컬렉션 수호성 이런 게 있잖아요. 처음에는 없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단계적으로 오픈하는 서버입니다. 단계적으로 오픈하는 거예요. 언젠간 다 생긴다는 거. 그래도 일단 처음은 없다는 거. 이게 이제 신서버 기르타스고 사전 예약도 시작되었습니다. 사전 예약은 뒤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추가 경험치 boosting, 그리고 여러가지 제공하는 것 같고 한번 해볼 만도 한 것 같아요. 음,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월드 거래소가 시작되었어요. 월드 거래소. 전 서버 통틀어서는 아니고 대포로주 일부터 십까지 이렇게 월드 거래소로 나올 게 나왔다라고 하기보다도 너무 늦게 나왔다라는 표현이 맞겠죠. 그건 그렇고 거래는 언제 풀어줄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월드 거래소까지 나왔다는 거. 이것도 칠월 팔일 날 오픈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보면은 미션 보상 이벤트 지금 하고 있는 거고, 파티 던전 보상 세 배 칠월 일일 날 시작하는 거고, 월드 보스 보상 세 배 이것도 칠월 일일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클래스 체인지가 나온죠. 클래스 체인지 칠월 팔일. 그런데 여기 그림상으로 보면은 클래스 체인지가 가능한 클래스는 아무래도 이 광전사 한 개 캐릭인 것 같아요. 이 사진만 보면요. 뭐 내용은 뭐 추후에 더 공개된다고 하니까 한 칠월 일일쯤 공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성장 시스템인데 첫 번째로 일단 수호성 아툰, 수호성 중에 아툰 하나 더 뚫리는 거고, 스킬 획득 방식의 다양화, 이 말은 좋습니다. 강화를 통해 남과 다른 더욱 강력한 스킬 파워 확보, 스킬 강화가 가능하다는 말이죠. 이건 또 뭔 개씹소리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아 이건 좀 그런데 일단 여기에 희망을 걸어봅시다. 스킬 획득 방식의 다양화. 그리고 퍼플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퍼플은 네이버에서 리니지M 퍼플이라고 치면 사이트에 들어가지거든요. 퍼플은 거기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퍼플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면 엘디 플레이어나 녹스 이런 거를 엔씨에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퍼플 이제 시작됐는데 퍼플 관련해서는 제가 영상을 따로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전 예약인데요. 사전 예약 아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주는 게 룸티스의 귀걸이 교환권 삼짜리, 그리고 삼 반지, 그리고 태고의 옥새, 드래곤의 성수 세 개, 그리고 칠검 사 세까지 줍니다. 나쁘지 않죠? 여기 핸드폰 번호 입력하시고 인증번호 받으시면 되고, 사용은 마찬가지로 칠월 팔일 날 사용이 가능합니다. 해서 여기까지 대충 어느 정도 내용이 나왔어요. 이제 조금 기대가 되고 칠월 팔일, 와 이거 솔직히 뭐랄까 신서버를 해볼까 이 생각이 들 정도가 되는데, 아 그런데 결국엔 또 다 풀 거 아니야. 그래도 경험은 한번 해보고 싶네요. 신서버 솔직히. 신서버는 저도 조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와 그래도 티제이 쿠폰 주고 할 거 하는 거 보면은 다행이라고 해야 하나. 참 꿀멍이스럽네요. 이제 중요한 게 퍼플 관련해서 저도 지금 다시 다 하고 있는데, 퍼플 관련해서는 제가 영상을 또 따로 하나 만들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개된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뭐 추가로 좀 더 정리할 것이 있으면 나중에 또 만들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또 조금 준비해야 되는 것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이 영상에서는 일 영상 일 러시는 조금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칠보망 팔렸죠. 개꿀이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